칠월 일일에서 십일일 인도 라다크 사진여행, 구월 팔일에서 십사일 베트남 북부 사파 다락논과 소수민족 촬영, 십일월 십구일에서 이십육일 인도 푸스카르 낙타축제와 조드푸르 자이푸르 사진여행을 진행하는데요. 모두 한사영 카페에서 신청을 받고 있으니 내용을 확인하여 신청해보세요. 안녕하세요. 한사영티비 자몽입니다. 어느새 사월이 다가고 오월이 코앞인데요. 오늘은 오월에 가면 좋은 사진여행지와 잘 찍는 법을 말씀드릴게요. 오월 초순에 가면 좋은 여행지로는 황매산 철쭉 풍경이랍니다. 우리나라에서 철쭉 군락지로 가장 유명한 장소 중 한 곳인데요. 황매산은 정상에 있는 철쭉 군락지 근처까지 차량으로 올라갈 수 있어 접근성이 매우 좋답니다. 방문한다면 밤에 올라가서 철쭉과 함께 밤하늘 별과 은하수를 촬영해보세요. 별이 쏟아지는 하늘 아래서 잊지 못할 낭만의 추억을 만들 수 있답니다. 밤에 별 촬영할 때 신경 써야 할 것은 별과 함께 아래쪽 철쭉의 모습을 온전히 보여주어야 풍경의 내용이 좋아진답니다. 별이 사라지고 태양이 떠오르면 일출 풍경을 촬영할 수 있는데요. 넓은 철쭉 군락지를 프레임 아래쪽에 배치한 후에 배경에 먼 산과 태양을 넣으세요. 이때도 태양이 밝게 떠오르면 노출값 조절하기 어려우니 태양을 능선이나 철쭉으로 일정 부분 가려서 촬영하면 좋답니다. 오월 초순에 방문하기 좋은 또 다른 장소는 이팝나무 반영이 화려한 밀양의 위양지인데요. 이팝나무뿐만 아니라 호수를 한 바퀴 산책하면 소소한 촬영거리가 많으니 호수 반영을 중심으로 프레임을 구성해보세요. 이팝나무는 전북 팔복동의 철길과 함께하는 풍경도 좋으니 기회가 되면 방문해보세요. 오월 중순에서 하순쯤에 찾으면 좋은 여행지가 작약이 아름다운 곳인데요. 경남 합천의 핫들생태공원의 작약이 좋고 합천에서 위쪽으로 올라오면 경북 청도읍성을 만나는데요. 읍성과 함께하는 작약 꽃밭도 좋으니 방문해보세요. 경북 영천의 화남면 삼창리와 신호리, 자천리, 반정리, 유하리 마을을 찾으면 작약을 볼 수 있으니 방문하여 촬영하세요. 경북 의성의 조문국 작약도 촬영하기 좋은 장소인데요. 주변의 신라시대 고분과 함께 구성하면 좋답니다. 전북 임실군 운암면의 옥정호를 배경으로 촬영할 수 있는 임실 옥정호 작약도 사진 촬영하기 좋은 곳인데요. 옥정호 붕어섬으로 옮길 수 있다고 하니 무작정 방문하지 말고 임실군의 작약 상황을 미리 확인 후에 찾아가세요.
오월 중순 이후는 장미꽃 촬영하기 좋으니 전남의 곡성 섬진강 기차마을을 찾아가 보세요. 오월 이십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곡성 세계장미축제를 개최한답니다. 이곳에선 천여 종 이상의 다양한 장미를 촬영할 수 있는데요. 사실 장미는 서울과 수도권을 비롯한 어느 곳에서나 촬영할 수 있으니 주변 가까운 곳을 찾아도 된답니다. 풍경이 아닌 한두 송이 클로즈업으로 촬영할 때는 색이 뭉쳐지면 안 좋으니 장미 꽃잎에 부드러운 결을 세밀히 드러나게 하세요. 오월 말에 가면 좋은 여행지로는 부안의 변산 마실길인데요. 샤스타 데이지 군락지를 바다와 함께 볼 수 있으니 기회가 되면 꼭 방문해 보세요. 오월 이십칠일 석가탄신일에 가면 좋은 아주 특별한 여행지가 있는데요. 경남 함안군 함안면의 무진정에서 개최하는 낙화놀이랍니다. 낙화놀이는 그냥 구경만 해도 감탄하는 풍경이니 꼭 찾아가서 멋진 사진으로 남겨놓으세요. 해가 진 다음에 촬영하기 때문에 삼각대를 준비하고 셔터 속도를 다양하게 하여 낙화 불줄기 표현을 다채롭게 촬영하세요. 한사영 포토스쿨에서 오월에 새 강좌를 시작하는데요. 지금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으니 사진을 잘하고 싶은 분은 입학하여 공부해보세요. 자몽과 함께하는 사진 잘 찍는 법과 오월에 꼭 가봐야 할 여행지 소개, 다음 주 금요일에 만날게요. 지금까지 자몽이었습니다.